안녕하세요. 집드리티비 우팀장입니다. 오늘은 광명시 도심에서 테라스를 품은 하이엔드 신축 분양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 구 층 이십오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무려 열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고객님께서도 원하신 타입 고르실 수가 있고요. 위치는 금천구청역 도보권에 위치해 있으며 어느 지역으로 가시더라도 도로가 잘 되어 있어 정말 교통이 편리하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학군 또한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집 구경하러 가보실까요? 자, 이곳은 전실입니다. 전실을 보시면 정말 깔끔한 색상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쪽 타일, 깔끔한 색상 타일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네 칸 시공이 되어 있어 신발 수납 정말 넉넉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띄움 시공도 되어 있어서 보-, 데일리 신발 보관 용이하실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들어가시기 전에 지금 중문 또한 여닫이 중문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시면 그 거실 보시기 전에 이쪽 공간, 비밀의 공간, 짜잔, 요런 팬트리가 정말 깊게 잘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도 정말 넉넉한 공간이 자랑하고 있고요. 요런 수-, 선반 시공하셔가지고 이렇게 수납하시면 정말 수납 걱정 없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거실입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넓은 거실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지금 어, 채광이 너무나도 잘 들어오는 지금 이 채광 보이시죠? 지금 일단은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거실이 너무 넓다 보니까 티비 이쪽 아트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티비 설치하시고 거실이 너무 뒤, 뒤에다 소파를 설치하시면 거리감이 너무 멀, 멀, 넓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모델하우스여서 소파를 이쪽에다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이쪽에 소파를 설치를 해 두어도 정말 거리감 있게 티비 설치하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공간 이렇게 식탁 두시고 고객님들, 가족분들 모여서 식사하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여기 비밀의 공간 테라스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고요. 주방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주방인데요. 주방 일단은 지금 디귿자 구조, 거의 기역자나 디귿자 구조로 나와 있는 걸 보시면 되고요. 거실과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정말 깊게 잘 되어 있어서 남, 남성분들 설거지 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타일, 벽면 타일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인덕션 두 구, 하이라이트 한 구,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밥솥 놓는 공간 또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런 걸 액자를 걸어 놨는데 어디 뭐 갤러리, 뭐 미술관을 연상시키는 인테리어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공간, 주방 옆 공간 우와, 이런 다용도실이 이렇게 넓게 주방 옆에 바로 붙어 있는데요. 동선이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이런 다용도실도 정말 넓게 돼 있어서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높게 쌓아서 시공하셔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창문 또한 되어 있어서 환기나 습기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자, 이곳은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인데 지금 일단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옵션으로. 이쪽에 침대 두시고, 어, 옷장은 어디다 두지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정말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에 옷장 두시, 두셔도 되겠지만 드레스룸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이쪽에 뭐 파우더룸, 뭐 화장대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요 안쪽으로 돌아와 보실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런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따로 되어 있어서 계절용 옷 이렇게 충분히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거울 설치하셔서 옷 매임새 보시고 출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곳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또한 정말, 어, 넓지는 않아요. 넓지는 않지만 샤워 충분히 가능한 크기로 나와 있고요. 깔끔한 색상으로 타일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시공 잘 되어 있고 미러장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단차가 되어 있다 보니까 물튈 걱정 전혀 없이 샤워 안방에서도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자, 이곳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는 사실 크지는 않은 방이에요. 그래서 서재 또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방이고요. 와, 이쪽 방도 채광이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어느 방이든 지금 채광이 너무나도 잘 들어오는데요. 사실 채광 싫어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정말 채광이 정말 끝내주는 방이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하셔도 정말 손색이 없는 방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 세 번째 방, 자녀 방으로 쓰기에 정말 최고인 방인 것 같은데요. 이쪽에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고, 어? 옷장 어디다 두지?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짜잔! 요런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정말 옷장 걱정 없이 자녀분들 옷 수납 충분하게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녀방에도 에어컨이 무상으로 옵션으로 있다 보니까 쾌적한 환경으로 거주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비밀의 공간, 저희 테라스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와, 고객님 보이세요? 도심 속에서 이런 테라스 공간을 나만의 테라스로 즐길 수, 누릴 수 있다는 점 정말 최고지 않습니까? 이런 공간 지금 의자를 세팅해 두었는데요. 이렇게 어닝 설치하시고 이런 의자, 뭐 파라솔, 뭐 바베큐 두시고 식탁도 두시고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 정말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티타임 가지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테라스에서도 뭐 빨래를 말리셔도 좋을 것 같고요. 채광이 너무나도 좋게 너무나도 잘 들어오는 이 공간 너무나도 부럽네요, 저도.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점, 두 번째가 테라스가 있다는 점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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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깜빡 지금 테라스에서 태닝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아, 장난이고요. 여기는 두 번째 안방에 지금 딸린 테라스입니다. 요 공간 또한 여기도 정말 작지 않은 테라스예요. 요 공간에서 부부, 부부끼리 따로 단독으로 쓰는 테라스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여기도 어닝 설치하시고 뭐 티타임 갖는 공간 아니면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공간에서 바라보는 서울의 도심 속 풍경 정말 멋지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지금까지 광명 하이엔드 신축 분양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정말 하이엔드에 걸맞게 최고급 자재, 옵션, 위치까지 겸비한 이곳 정말 최고인 것 같은데요. 실거주 또는 투자를 어디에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대, 대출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집드리티비 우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